여름방학. 인천광역시 교육청 중등생제부 여름방학 호주 프로야스 중등생제부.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 민지쌤입니다. 영어 그림책을 통해 즐거운 영어 독서 수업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남들은 다 같은데 나만 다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 다들 한두 번쯤은 해보셨죠? 작가 리오 라이아니의 A Color of His Own은 매우 단순하여 이해가 쉬우면서도 철학적 깊이가 있는 그림책이에요. 다른 동물들처럼 변하지 않는 자신만의 색깔을 갖고 싶어 했던 카멜레온의 이야기입니다. 천천히 느리게 읽을수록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카멜레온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와 함께 그림책을 읽어볼 건데 읽을 때 이번 그림책은 친구와 짝을 지어 한 페이지씩 번갈아가며 읽었으면 좋겠어요. 준비됐나요? Parrots are green. Goldfish are red. Elephants are gray. Pigs are pink. All animals have a color of their own, except for chameleons. They change color wherever they go. On lemons, they are yellow. In the heater, they are purple. And on the tiger, they are striped like tigers. One day, a chameleon who was sitting on a tiger's tail said to himself, "If I remain on a leaf, I shall be green forever, and so I too will have a color of my own." With that thought, he cheerfully climbed onto the greenest leaf. But in autumn, the leaf turned yellow, and so did the chameleon. Later, the leaf turned red, and the chameleon too turned red. And then the winter winds blow the leaf from the branch, and with it the chameleon. The chameleon was black in the long winter night.
But when spring came, he walked out into the green grass, and there he met another chameleon. He told his sad story. "Won't we ever have a color of our own?" he asked. "I'm afraid not," said the other chameleon, who was older and wiser. "But," he added, "why don't we stay together? We will still change color wherever we go, but you and I will always be alike." And so they remained side by side. They were green together, and purple and yellow and red with white polka dots. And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여러분, 친구와 함께 따라 읽었나요? 얼마나 책의 내용을 이해하였는지 확인하기 위해 책에 대한 개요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북리포트를 작성해봤어요. 언제 어디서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주요 등장인물은 누군지, 중요한 사건들은 시작과 중간, 결말 순서로 진행해 볼게요. 카멜레온의 이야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다양한 자연환경 속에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등장인물로는 카멜레온이 있죠. 저마다 색을 지니고 있는 동물들을 부러워하며 자신만의 고유한 색을 찾으려고 합니다. 친구 카멜레온은 함께 지내면 똑같이 보일 것이라고 말하는 현명함과 따뜻함을 지닌 친구예요. 시간 순서로 줄거리를 같이 요약해 볼까요? 항상 변하지 않는 색을 지닌 동물들을 부러워하는 카멜레온이 있어요. 주변 환경에 따라 카멜레온은 색이 변하거든요. 나뭇잎 위에 있으면 초록색으로 영원히 바뀔 줄 알고 설렜죠. 하지만 계절의 변화에 따라 나뭇잎의 색이 변하자 자신의 색도 함께 변하여 슬퍼합니다. 새로운 친구 카멜레온을 만나 함께 지내면 색도 같이 변하니까 똑같이 보일 거라고 말해요.
두 카멜레온은 나란히 지내며 초록색, 보라색, 노란색, 빨간색, 하얀 물방울 무늬까지 같은 색으로 변하죠. 함께 같은 색으로 변하는 것이 행복한 두 카멜레온 모습을 보여주며 책은 마무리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색에 대한 탐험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다룰 주제는 색의 의미, 색과 무늬 표현, 색과 관련된 관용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영어 실력에 색을 더해봅시다. 준비됐나요? 먼저 색의 의미부터 시작해볼게요. 주변 환경에 따라 색이 변하는 카멜레온의 모습을 보는 것은 이 그림책의 재미 중 하나인데요. 색이 주는 의미가 있는 걸 알고 있나요? 예를 들어 초록색은 보통 조화나 게으름을 나타내고 노란색은 경쾌함과 불안정함을 의미할 수 있으며 빨간색은 사랑과 강한 감정인 분노를 상징해요. 이제 각각의 단어를 영어로 알아볼게요. 파란색은 stability, 안정, calmness, 차분함, trust, 신뢰, sadness, 슬픔, depression, 우울, coldness, 차가움을 의미해요. 빨간색은 life, 생명, active, 활동적, love, 사랑, danger, 위험, warning, 경고, fear, 공포를 의미하고요. 주황색은 energy, 활력, cheerfulness, 명랑, friendliness, 친근함, anxiety, 불안, boundary, 경계, lightness, 가벼움을 의미합니다. 노란색은 optimistic, 낙천적, liveliness, 경쾌함, creativity, 창의성, irritability, 신경질, lethargy, 무기력, unstable, 불안정을 의미하고요. 녹색은 harmony, 조화, peace, 평화, life, 생명, selfishness, 이기심, jealousy, 질투, laziness, 게으름을 의미합니다.
그림책에서는 다양한 색깔과 무늬가 생생하게 묘사되어 예를 들어 카멜레온은 레몬 위에서는 노란색, 호랑이 위에서는 호랑이 줄무늬로 변해요. 이러한 생생한 묘사는 우리가 이야기를 더 잘 시각화하고 카멜레온이 주변 환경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줘요. 따라서 색과 무늬를 표현하는 영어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방법은 간단해요. 주어, 비동사, 색 또는 무늬로 나타내면 됩니다. Parrots are green. Parrots, 앵무새, 주어, are, 입니다. 비동사, green, 녹색, 색깔. 앵무새는 초록색이에요. Parrots are green. 다음 문장 볼게요. On lemons, they are yellow. 레몬 위에서는 그들은 노란색이에요. They, 주어, are, 비동사, yellow, 색깔이 왔네요. 그렇다면 on lemon은 수식어구예요. 레몬 위에서. 수식어구가 붙어 레몬 위에서 그들은 노란색입니다. 를 나타내면 됩니다. 다음 문장은 In the heather, they are purple. 마찬가지로 수식어구가 붙었어요. 보라색 꽃밭 위에서는 they, 주어, are, 비동사, purple, 색깔이죠. 그들은 보라색이에요. 어디 위에서? 보라색 꽃밭 위에서. 주어 비동사 색으로 색깔을 나타냈다면 주어 비동사 무늬로 무늬 또한 나타낼 수 있어요. And 접속사가 붙었고요. 마찬가지로 on the tiger 수식어가 붙어서 호랑이 위에서 they, 주어, are, 비동사, striped, 무늬, 줄무늬가 돼요. 그럼 뒤에 있는 like tigers는 역시 수식어로 호랑이처럼 이란 말이 됩니다. 이제 색과 무늬를 정확히 표현할 수 있겠죠? 영어에는 색깔과 관련된 많은 관용 표현이 있어요. 적자가 어느 정도 난 상태예요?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How in the red are you? How in the red are you? Red가 적자를 의미합니다. 저는 조금 슬프고 우울해요. 굉장히 갑작스러웠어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I am feeling a little sad and blue. I'm feeling a little sad and blue. Blue가 우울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It was very out of the blue. It was very out of the blue. 또한 갑작스러운의 의미도 있어요. 정말 부럽다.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I am green with envy. I'm green with envy. Envy가 부러운 이란 단어가 있지만 green이라는 색이 더 부럽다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저희는 무척 기뻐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We are so tickled pink about it. We are so tickled pink about it. 이러한 관용 표현들은 색깔을 사용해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퀴즈를 통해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All animals have a color of their own. 맞으면 true, 틀리면 false. 정답은?
그렇죠. True죠. 모든 동물들은 하나의 색깔을 가지고 있죠. 카멜레온 빼고요. 두 번째 문제. How many colors does a chameleon have? 카멜레온은 몇 가지 색을 가지고 있나요? Perfect. 수많은 셀 수 없이 많은 색깔을 가지고 있죠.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말해주세요. But he added, why don't we stay together? We will still change color wherever we go, but you and I will always be alike. 하지만 우리 같이 지내지 않을래? 우리가 장소가 바뀌면 색이 변하겠지만 너랑 나랑 항상 같은 색일 거야. Good job, everyone! 산뜻하고 따뜻한 색감의 예쁜 그림과 깊은 생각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스토리가 매력적인 그림책이에요. 나만의 정체성을 찾아가며 성장하는 시간도 마음도 나눌 수 있는 친구와 함께라면 외롭지 않다는 교훈을 주는 A Color of His Own이었습니다. 남과 같지 않아도 아무 문제 없음을 알고 나만의 색깔과 정체성을 찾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 민지쌤이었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